치로야 녹화 켰다.
네, 오빠.
<laughs> 캬. 뜨뜨뜨뜨.
더욱 흥미진진해지는군.
왜 딜이 왜 약하나 했네 또. 오케이, 가보자고. 내 bind 바로 넣을게.
네. 어?
혹시 가엔슬 자리 있습니까?
어, 가엔슬 들어왔는데.
오케이, 오케이. 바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프레이 없다 이거.
올라가자 치로.
자연스 파티 나중에 같이 잡으면 되긴 하는데 바이퍼로. 모션 말씀드리고.
응, 아 그럼 가, 어 그러면 될 듯.
아, 맞다. 응예.
그럼 지금 한번 구해볼까요, 가엔슬 팟?
올려야 돼. 일단 웨이더민 이거 지금 녹화 중이라서 잠시만요, 벤치.
네, 그 마이크 좀 잠시 꺼주셔야 될 듯.
오케이. 빠른 마이크 타는 확인. 아주
어, 미안해. 어디 갔을까?
이제 더 하면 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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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pray on이긴 하거든요.
응, 아직 아직. 구르기 들어가면 쓰자.
네, 다, 다, 다.
아,
때리고 도망가고. 올라가서 때리고 도망가고. 때리고 도망가고. <laughs>
아니 무섭게 왜 자꾸 맨 꼭대기에 있냐?
아, 죄송. 저 때문에 그런 어그로 전가 봐요.
아, 됐다.
이 녀석. 아, 나도 점프하면서 때리고 싶다. 아, 에. 아, 이거 따인데.
이것 받아낼 수 있을까?
아 땡큐.
어우, 매우.
보이지도 않을걸?
왜 구르기 왜 안 들어가냐?
그니까요.
됐다.
야 사람 호랑이도 그 뭐 뭐라 하던데.
호랑이도 <laughs> 제 말하면 온다고.
아 맞아.
<laughs> 이거 메뉴에 몇 층, 뭐 뭐였지? 파란색, 주황색.
파란색, 빨간색. 아니 주황색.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이거 그거예요. 일단 한번 막아 놨거든요. 초록 색깔 슬라임이에요.
음, 파란색.
내려가유.
오케이. 가자. 극딜 올릴게.
네.
치료 구르기 끝나면, 음, bind 좀.
바인드. 네네. 바인드 걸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가자. 튀어, 튀어, 튀어.
오 뭐야 이거 이쁜데? 이렇게 나오니까?
안돼, 매혹 걸렸다.
아 사요나라 다이스키 나이트. 우와. 끝나겠다, 끝나겠다, 끝나겠다. 끝났다. 소환수, 소환수.
음, 끝, 어, 소환수? 무슨 소환수?
저 바하뮤트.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무트. 렛츠기. 렛츠기. 렛츠기.
백사십사 퍼센트. 아까는 왜 백오십 퍼센트였지? 어쨌든.
인심 안 들어갔네.
아니야. 어쨌든 까보자고.
제발.
음, 안 나와.
어림도 없다 이건가 이제?